크레딧코인 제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약 500원대 전후 중요한 가격대 지켜주려고 노력을 하고 있죠. 자, 오늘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이 크레딧코인이 뭐하는 코인인지, 어떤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 코인인지, 실사용량은 얼마나 되는지 알고 사시는 분들은 굉장히 적지 않을까 보고 있는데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 이 크레딧코인 단기적으로 급등할 수밖에 없는 이유, 이 부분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말씀을 드렸지만 저는 차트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정보를 종합해서 중장기적으로도 굉장히 전망이 좋은 종목이다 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단기적인 상승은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고 보고 있는데요. 제가 알트코인 차트 보실 때 가장 중요한 게 상장 직후의 거래량과 패턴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2013년도 12월에 시가 250원대 전후에 시작해서 당일날 고가 1300원까지 찍었던 세력들이 돈이 많고 끼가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제가 상장 당일날 종가 마감은 개인들과 세력들의 합의된 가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종가 마감도 650원대 전후 굉장히 높은 가격대에 진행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높은 확률로 우상향할 수밖에 없고 세력들이 관리하는 종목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 자리가 어떤 자리냐면요. 상장 당일날 종가 부근에서 과거 2024년도 11월에도 이 종가 부근에서 매집을 끝내고 엄청난 반등이 있었죠. 저가부터 고가까지 약 650% 전후에 수익이 나와줬던 자리고요. 자, 이 구간에서 세력들이 고가에 털고 나간 흔적이 없죠. 고점 부근에서도 전부 다 몸통이 꽉 찬 장대양봉으로 마감을 했고요. 자, 떨어질 때 보시면 같은 기간 거래량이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거나 정말 의미 없는 정도의 거래량이 나오고 있죠. 자, 한마디로 세력들이 털고 나가지 않았기 때문에 추세가 계속해서 진행이 될 수밖에 없고, 이렇게 가격적으로 조정이 나오게 되면 흔들릴 수도 있지만 지금 가격대 500원대 전후 이 round figure 가격대는 굉장히 좋은 자리다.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제가 저희 구독자방의 1차 목표가 가장 최근에 이 매물대 부근이죠. 전고점 부근 약 1000원대까지는 다이렉트로 가지 않을까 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 500원대 전후부터 100% 전후의 손익비와 승률을 가진 좋은 자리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장기적으로 이 전고점 부근 4,000원대를 넘어서 날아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요. 이 크레딧코인이 하는 프로젝트가 저신용 국가 혹은 일론 머스크가 하고 있는 이 위성 인터넷 관련 사업을 하는 종목이거든요. 2025년 10월 1일에 공식적으로 CTC 제로라는 나노 위성으로 약 7,000km 되는 거리에서 이 블록체인 메시지 전송을 성공하면서 이 기술력 입증에도 성공했다라고 하고요. 제가 영상에서 항상 말씀드리는 게 코인도 주식처럼 정확한 가치가 있고 사람들이 실제로 사용하는 사용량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지금 이 표를 보시면 크레딧코인의 실사용자 수, 즉 transaction이나 네트워크 활성자 수가 계속해서 기하급수적으로 늘고 있는 모습을 쉽게 볼 수가 있죠.
자, 이렇게 차트적으로나 가치적으로나 좋은 종목이 10배 이상 노릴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자, 그래서 제가 이번에 크레딧 코인은 대응 자료집으로 한눈에 볼 수 있게 만들어서 대응 자료집을 보내드리고 있고요. 제가 생각하는 이 크레딧 코인의 최종 목표가 그리고 최종 목표가까지 가는 길에 중요한 가격대와 눌림목 단가가 포함이 되어 있고, 이 크레딧 코인을 최소 5만원대에서 최대 20만원대까지 공짜로 받아보실 수 있는 airdrop 일정과 받아보시는 방법까지 자세히 적어두었습니다. 이 대응 자료집 받아보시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영상에 보이시는 제 개인 전화번호로 숫자 보내주시거나 영상 하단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링크로 신청을 주시면 제가 구독자분 확인하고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 더보기란 앤드류 커뮤니티 입장 링크 눌러주시고요. 이렇게 구독자 전용 이벤트 신청서가 나오게 되는데 여기 기타 부분을 체크해 주신 뒤에 대응이라고 두 글자 적어주시고요. 전화번호 적어주신 뒤에 제출까지 눌러주시면 제가 구독자분 마크 확인하고 이 대응 자료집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구독자분들이 가장 많이 신청 주시고 있는 이 앤드류 자동매매 프로그램 구독자분들 딱 10분께만 더 공유를 해드리기로 했습니다. 자, 이 자동매매 프로그램의 성과는 지금 총 손익이 1000%를 넘었고요. 개인 투자자분들이 가장 못하는 이 우상향하는 자산을 끝까지 끌고 가지 못하는 그런 감정적인 부분을 배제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자, 프로그램 로직은요, 저희 트레이딩팀에서 사용하는 약 13가지의 복합적인 지표를 넣어서요, 속임수를 거르고 상승 추세가 확실하게 나왔을 때만 진입을 하게 되고요. 매수와 매도, 익절과 손절 그 모든 과정이 차트에 이렇게 표시가 되는데, 차트 표시뿐만 아니라 저희 구독자분들이라면 누구라도 이 하단에 거래 목록을 누르시면 이 프로그램이 몇 날 몇 시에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았는지까지 정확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프로그램의 성과를 보시면요, 손절은 이렇게 10%, 5%, 많을 때는 18% 이렇게 짧게 끊고요. 수익이 나는 폭을 보시면 108%, 34% 그리고 또 많을 때는 300%가 넘는 이런 수익을 내기도 합니다. 자, 인간의 감정을 배제하고 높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의 수익은 끝까지 끌고 가기 때문에 이런 좋은 성과가 날 수 있게 되는 거고요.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 본업이 바쁘셔서 좀 투자하시기가 어려운 분들, 꼭 자동 매매를 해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만 신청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자동 매매 프로그램 받으시는 법도 굉장히 간단합니다. 똑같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셔야 되는데요. 제가 구독자 마크를 확인할 수 있게 댓글에 자동이라고 꼭 두 글자 남겨주시고요. 마찬가지로 보시는 영상 하단 더보기랑 링크 눌러주시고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 신청서에서 세 번째에 있는 알파빗 오토프로 자동매매 지표 받기 눌러주시고요. 전화번호 남겨주시고 제출까지 눌러주시면 제가 댓글에서 구독자 마크 확인하고 이 자동매매 지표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